네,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고려관을 가는 길인데요. 고려관이 과연 어, 영업을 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판은 그대로 지금 어, 있는 것 같은데요. 고려관이라고 어, 간판은 그대로 세워져 있네요. 열두 시부터 영업인데 어, 고려관 과연 영업을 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평양관은 어, 영업을 아직 그대로 하고 있었는데 고려관, 어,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고려관 식당입니다. 열두 시부터 영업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 그런데 영업을 지금 하나요? 아, 자, Chinese restaurant인데, 아, Hello? 아, 고려관, 아, 영업을 안 하네요. 아, 아, 지금? 아, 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 아, 예. 이거, 아, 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려관은 이제 더 이상 영업을 안 하고, 네. 아, 공사를 하네요. 이야, 네. 이 지하에 한번, 예, 가보겠습니다. 지하에, 음, 아, 오케이. 아, 네. 지금은 고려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고려관 과연, 예, 영업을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관 식당인데요. 아, 네. 고려관 식당도 영업을 하네요. 간판은 그대로 있는데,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판은 그대로, 네, 되어 있네요. 열두 시부터 영업인데, 네, 영업을 하는지. 안녕하세요. 주문할게요. 그럼 강냉이 오면 되나요?
네.
두부철 하나 주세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강냉이 양념 하나, 두부철 하나.
네네. 고맙습니다.
두부철 방금 나왔습니다.
네. 혹시 이거 반찬 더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밤에 나왔습니다.
네. 이 따뜻한 거죠?
예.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여기는 겨자나 그런 건 안 넣어요?
예, 엄매랑
아, 그래요? 음. 고맙습니다. 이곳에서 음, 단체로 오면 공연도 하고 했었는데요. 음, 지금은 아직 낮이라서 음, 손님이 없네요. 일 년 전에 왔을 때 어, 근무하던 친구들이 다 없고 새롭게 온 친구입니다. 여기요. 혹시 물 있어요?
예, 선물 있습니다.
아, 물 하나만 주세요. 그리고 그 말고 따뜻한 물도 하나, 한 잔 줄 수 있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뜨거운 주의하시죠.
아, 네. 고맙습니다.
제가 벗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샘물이라 그래서 조선 샘물인 줄 알았는데.
예, 비행기가 막혀서 그래서 물이 안 들어옵니다.
아, 이건 여기 거죠?
러시아에서.
아, 고맙습니다. 네, 샘물 주신다고 그래서 조선 대성산 샘물이나 기대했는데, 음, 비행기가 막혀서 지금 들어올 수 없다고 그러네요. 러시아 샘물입니다. 친절하게 이렇게 또 컵에 따라다 주시고 뜨거운 물 조심하라고 어, 말씀해 주시는데, 아, 이곳, 네, 해외 북한 식당에 와서 접대원 동지들을 보면, 아, 참 우리가 왜 이렇게 분단되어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저 청년들이 자신의 꿈을 위해서 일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어, 드는데, 참 저렇게 일하고 있는 접대원 동무들을 보면 음, 늘 마음이 참, 네, 안쓰럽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음악 들리십니까? 백조의 호수 음악인데 이곳 북한 식당에서 또 백조의 호수 음악을 들으니 굉장히 또 감회가 새롭네요. 네, 정말 북한이 이 정치 사상만 아니라면 저렇게 자유롭게 문화예술 활동을 하고 또 마음껏 꿈을 펼치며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이곳 러시아 고려관이라는 북한 식당에서 또 백조의 호수의 클래식을 듣고 있는 참 이 묘한 기분, 네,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여기요. 죄송한데 이 메뉴판에 있는 커피도 돼요?
예, 됩니다.
아, 그러면 에스프레소 하나만 주실래요?
예.
네. 네, 에스프레소를 한 잔 시켜. 메뉴에 보면 러시아어로 쓰여있긴 하지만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뭐 라떼 이렇게 팔고 있고요. 어, 뒷면의 메뉴는 한글로도 적어놨네요. 네, 천사의 키스는 어떤 맛일까요? 궁금하네요. 천사의 키스.
네, 공무원이 지금 한 분인데 서빙도 하고 지금 커피도 내리고 또 칵테일도 아마 하는 것 같고, 원래 예전에는 여기에 두세 명까지 종업원이 있었는데 이 년 전에 일하던 공무원들은 보이지 않고 새로운 분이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커피를 지금 내리고 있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 미안합니다. 갑자기 기계가 잘 안 돼서.
아, 커피 안 돼요?
예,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다음번에 하시면 저희들이.
커피 방금 내리는 소리 나던데?
예, 이제 가, 갑자기 안 돼서.
아, 안 돼요? 아, 그거 컵, 아, 에스프레소는 안 되는 거예요? 아니면 다 안 돼요?
예, 다 갑자기 안 돼서.
커피 자체가?
예.
아, 네.
이제 다운됐는데 갑자기 안 돼서.
아, 할 수 없죠. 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 혹시 와이파이는 돼요?
예, 됩니다.
아, 돼요? 뭘로 잡아야 되죠?
예, 제가 가져.
네. 네. 저 커피 주시기 싫어서 일부러 안 되는 건 아니죠? 아니, 소리가 방금 났는데.
예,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왜 주시기 싫겠습니까?
아, 아쉽네요. 아니, 소리 계속 나던데? 내리는 소리가.
예, 안 돼서 그럽니다.
어, 갑자기 안 돼요?
예.
음. 다음에 주십시오.
됐습니다.
아, 커피 돼요?
예.
아, 되던가요? 아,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에스프레소 기계가 고쳐졌나 봅니다. 네, 에스프레소 한 잔 주시네요. 이 북한 식당에서 먹는 에스프레소 참, 네, 마음이 그러네요. 음, 기회가 안 됐었는데 계속 아마 손을 봤던 것 같아요. 결국은 한 잔을 내려서 또 가져다 주시네요. 혼자 열심히 참 일하죠. 혼자 서빙 보고. 네. 아주 잠깐의 만남이지만 북한 노래 중에 심장에 남는 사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바로 저렇게 접대온 동무들 보면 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주 잠깐 만나고 가지만 다음에 오면 알게 되고, 음, 속마음은 모르겠지만 네, 그 진심으로 대해주려고 하는 게 보이니까요. 네, 어, 저는 지금 이 블라디보스톡 고려관 앞에 어, 와 있는데요. 어, 데일리 엔케이 보도에 나왔었죠. 이 북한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북한 식당 부지배인이 어, 탈북을 하다가 잡혔다라는 어, 기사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 고려관 뒤에 어, 보이는 식당 완전히 지금 문을 어, 닫았습니다. 어, 지금 내부 수리 중으로 어, 되어 있는데요. 어, 이곳 식당은 완전히 지금 문을 닫고 어, 다른 중국, 중국 식당으로 지금 바꾸기 위해서 어, 내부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때 뭐 한국 관광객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어, 관광객들이 이곳 어, 고려관 식당을 찾아왔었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뒤에 보시면 문이 어, 닫혀있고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고려관이라는 간판은 그대로 붙어 있는데 약 오월 일일 정도에 어, 새롭게 중국식당으로 열린다고 어, 하니까요. 그 이후에 어, 오면 아마 바뀌실 것 같습니다. 저 고려관 간판 공사하면 아, 저거라도 가져가고 싶은데 아, 좀 아쉽네요. 일단 있는 동안에 한번 계속 어, 매일 이곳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